여러분은 재활용을 잘하고 있나요? 또 다시 쓸 수 있는 물건을 그냥 버리고 있진 않은가요? 혹시 분리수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몰랐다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평소에 헷갈리는 몇 가지 분리수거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자, 먼저 다 마신 플라스틱 컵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플라스틱 컵을 물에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 물기를 다 털어준 후 창가에 1시간 동안 건조시킬 거예요. 자, 건조가 끝났어요. 이제 이 플라스틱 컵을 꾸며줄 거예요. 꾸미기 위해서는 네임펜 또는 사인펜도 괜찮습니다. 또 화분 밑에 구멍을 뚫어줄 가위와 칼이 필요해요. 자, 필요한 물건들의 준비가 다 끝났나요? 그러면 이제 나만의 플라스틱 컵 화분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내가 원하는 모양, 내가 원하는 그림을 플라스틱 컵에 새겨 넣고 예쁘게 꾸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자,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선생님은 학교랑 나무를 그렸네요.
자, 이제 커터칼 밑에 물이 나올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재료는 아까 그렸던 컵, 그리고 가위, 그리고 칼이에요. 자, 컵을 뒤집고 여기 뒷판에 칼집을 내줄 거예요.
자, 칼집을 내었습니다. 그럼 이제 구멍을 이 가위로 뚫어줄 거예요. 가위는 뾰족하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구멍을 뚫고, 네, 뚫어놨어요. 자, 뚫어놓고 뚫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이 뚫었습니다. 약간 엔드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을 뚫었어요. 그럼 이따 흙을 넣고 물을 부었을 때 이 구멍으로 물이 빠져나간답니다. 자, 어떤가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플라스틱 컵으로 화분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한 번 더 요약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마시고 남은 플라스틱 컵을 준비해요. 그리고 컵을 깨끗이 씻고 말려줍니다. 세 번째, 깨끗이 씻고 말린 컵을 나만의 컵이 되도록 꾸며줘요. 그 다음으로는 컵 뒷면에 물구멍을 뚫어줘서 화분이 완성되었을 때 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럼 이제 컵 화분 틀 완성! 자, 이렇게 다 마신 플라스틱 컵을 활용해서 플라스틱 화분 만들기를 해보았어요. 다음 영상에서 흙을 넣고 식물을 키우는 것을 다룰 거예요. 그럼 우린 이제 기초적인 분리수거 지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계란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분류된답니다. 두 번째, 치킨뼈 또한 일반 쓰레기로 우리가 버려주어야 해요. 자, 그럼 세 번째, 큰 종이. 우리가 쓰는 A4 용지처럼 큰 종이는 종이류에 버려도 되지만 조그맣게 포스트잇처럼 작은 종이거나 쓰다 남은 종이는 일반 쓰레기에 버려주어야 해요. 마지막으로 음식물이 묻은 재활용품, 플라스틱이나 종이 박스 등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어야 합니다. 자, 혹시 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모르고 있었다면 앞으로 분리수거를 할 때 꼭꼭 지켜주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